일단은 11대를 폈습니다. 짧게는 2, 6대부터 해서 길게는 5, 2대까지 폈어요. 수심 한 1m 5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조용해요. 조사님들은 엄청 많은데 조용합니다. 자, 한번 이 부사호 일부러 본류권으로 내려왔는데, 본류권 쪽 하류 쪽으로 내려왔는데 잘 될려나 모르겠네요. 이 분위기가 싸하네요. 그냥 아까 처음에 봤던데 수초가 조금 많이 쪄들은 데서 할 걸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. 산란철이라 그런지 뭐 그냥 요소 요소 좋은 자리는 다 있어가지고 또 불법 자리도 있고 해가지고 그다음에 뭐 낚시할 만한 자리가 별로 없어요. 쓰레기도 버려놓고. 근데 뭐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데 내 자리만 유독 쓰레기가 많은가요? 쓰레기 심각해요. 그래도 내 자리에 내가 논 자리는 치우고 가겠습니다. 낚시 끝나고. 오밤중이라 죽기도 그러고 일단 피기가 급급하다 보니까 낚싯대 피고 매트 펴놓고 그냥 밥 먹고 잤어요. 그냥 한 12시 되더라고요. 자고 지금 4시 정도에 깨서 나와서 다시 대편종을 했습니다. 일단 옥수수하고 글루텐을 쓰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글루텐하고 옥수수만 쓸 예정으로 왔어요. 이게 달려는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새로운 곳에서.
날이 밝았습니다. 근데 바람이 부네요. 이 정도 바람이야 뭐.
나와요?
안 나와요?
지금은 안 나오죠?
아, 입질도 없어요.
넓어서 좋네 진짜. 야요, 거기.
잡으셨어요?
뭐 저거 아까 좀 아침 때 한 12시쯤이나 와갖고 뭐 인데까지 두 마리 잡아냈지. 그때 와서 두 마리 잡고 인데까지 지나가지고 없구만이 뭐 예?
씨알은 커요? 씨알은 커요?
아, 커요. 여기 똑같지. 여달치?
8치? 뭐 지렁이 썼어요?
아니, 똑바로.
난 떡밥 쓰는데 안 나오네.
언제 오실까요?
어제 밤 늦게 왔죠. 늦게 와서 뭐 조금 피다가 그냥 자고서.
아침 때 좀 나온다면요.
안 나와요. 아침 내내. 그래서 새벽 3시서부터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
예. 그래서 얼마나 잡았어요?
아, 못 잡았다니까요?
하나도요?
예.
호호. 그러면 안 되죠.
그러게요. 잠깐 잠들었는데 수초에 처박혀 있고.
꼭 언제든지 금단게요.
예. 좀 밥 먹고 내려오니까 또 수초에 처박혀 있고.
<laughs> 아이고, 꼭 그래요. 잡을만 안 하면 그지랄이고, 그지랄이고.
예, 예. 그래서 또 바지 장화 신고 들어가서 꺼내왔죠 또. 아유.
그리고?
예. 근데 뭐 고기는 없어요.
그때 바로 그냥 거시기 아니면
예. 아유, 뭐 큰 거 한번 나올까 해서 왔는데.
나오면 큰 건 나온 게 나온다고 해요.
예. 근데 뭐 이거 뭐 입질이 있어야지.
처음 한번 와봤는데.
아, 그래요? 어디서 오실까요?
예, 근데 처음, 서울이요.
서울 있어?
예.
어이구.
아니, 뭐 해남 뭐 이런데 부남호 가다가 부남호에서 많이 잡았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여기 안 와본데 한번 온다고 왔는데 뭐 전혀 입질이 없어서.
여기 그냥, 여기는 귀하요. 아침 저녁인 게요.
예.
아침 저녁, 저녁에 좀 보고 내일 아침에 좀 봐요.
그러게요. 좀 봐서 안 나오면 가려고. <laughs> 뭐.
그러더라도 요 보고 가야지. 여기까지 왔었는데.
그러게요.
그렇게 일주일도 있네.
얼굴이라도 한번 봐야 되는데.
어저께 나오고 저 같이 있는 사람이 저쪽 저 위에서
예. 예.
50짜리를 잡아갖고는 그냥 사진 나를 찍.
예? 50이요?
예?
55자가 나왔다고요?
예.
어디 저쪽 건너에요?
아니, 요, 저 위에요.
아, 저 위에?
예. 어느 사람이 어저께 와서 형님 일하는 거 봤죠?
어.
그래서 보냈더라고요, 또. 여럿이 또. 어쨌대.
떡밥에 나왔대요?
예, 똑같나.
아, 나오는 사람은 나오는데 왜 안 나와? 아이고.
평창에 잡아먹는 게 있더라고요.
아, 저 위쪽에 자리 좋은 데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앉으려고 했는데, 한 가지 흠이 이제 자대가 있어요.
예, 그래, 그거 안 주고 있어?
이렇게 안에. 이렇게 기둥을 박아놨더라고.
그럼 상관없어요. 자기가 직구가 있는 곳이.
그래갖고, 예, 그래서, 아이씨. 그게 딱 걸려요. 이렇게. 내가 자대를 쳐도 우측에 딱 걸려갖고 수초가 쫙 있긴 있는데, 자리가 좋긴 한데, 아예 그래서 그냥 안 하고 일로 왔는데.
예. 취향이 앉았은 게 한번 오늘 저녁에 내일 아침에 좀 보시봐요.
예, 그때서 한번 큰 놈 봐야 되겠는데.
큰 놈 하고. 나도 군산에서 왔어요.
군산에 오셨어요?
예, 군산이요. 군산. 나는 가짠 게 뭐예요?
오. 아, 나 고흥하고 해남 쪽 다니다가,
예, 나도 고흥도 댕겨.
예, 고흥에서는 꽤 손맛 봤어요.
아, 고흥은 큰 건 나오죠, 잡으면은.
월척급으로. 예, 최소한 월척이라, 거기는.
예.
그래서 이제, 부남호, 대호만 갔다가 꽝 한 3주 쳐갖고, 이제 부남호 가서 손맛 보고, 이제 손맛 봤으니까 새로운 데 가자 그러고 여기 온 거거든요. 에, 여기서도 꽝 칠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육광청이 왜 꽝쳐요? 저거 꽝을 쳐요. 잡아야지.
그러게요. 아,
우리 육수랑 저거 왔는데 있고, 어저께 여기 있는 사람, 저쪽 있는 사람이요?
예, 예.
2박 3일 있다고 있다고 오늘 아까 막 갔는데, 10마리 잡다는가?
어,
얼마나 잡다가.
많이 잡았네.
네, 손맛 좀 봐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잡은 사람은 5자까지 잡았다는데요. 저는 입질이 없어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때니까.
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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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우와! 우와, 크다. 우와, 크다. 커. 이야, 크다. 뭐냐? 이 뭐냐, 뭐냐? 우와! 잉어네. 잉어네요. 아, 잉어야. 잉어네. 잉어가 나왔어요. 나, 아유, 사자 나오는 줄 알고 또 아주 시급했네요. 잉어입니다. 첫수. 고기가 지금 들어와서 붙기 시작한 것 같긴 한데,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, 오늘. 우와. 또 잉어야? 야, <coughs> 발갱이만 이렇게 나와요. 아, 이게 왜 이러죠? 아, 그런 눈으로 날 봐. <laughs> 아, 떡밥하고 옥수수 한 대 하고요. 떡밥으로 다 돌렸습니다. 아, 밥 먹고 내려왔는데 입질이 없네요. 아, 여보, 오늘 저녁 손맛을 봐야 되는데 해보겠습니다. 12대를 폈어요. 아유, 조사님들이 많아요.
한번 해보겠습니다. 글루텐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침낮에 새벽에 나와서 드디어 한수했습니다. 글루텐에 나왔습니다. 와, 빵 좋아요. 좋아요. 깃. 와, 좋습니다. 와, 이뻐요. 드디어 월척 31.5 잡았습니다. 좋습니다. 와, 우와. 아침에 밝아와서요. 나와서 글루텐으로 갈았는데 바로 입질이 왔어요. 그래서 카메라를 못 켰어요. 카메라 갖고 들어갔다가 나와서 카메라를 못 켰는데 그래도 이 부남호 처음 와가지고 월척을 낚고 갑니다. 좀 더 해보다가요. 네, 가겠습니다. 그래도 이 부남호를 처음 왔는데요. 거기 뜹니다. 부남호를 처음 왔는데 그래도 월척 붕어님들이 날 반겨주네요. 들이 아니고 붕어가. 그래도 입질이 전혀 없어가지고 잉어만 나오길래 좀 그랬었는데 그나마 조금 이제 낫습니다. 글루텐, 딸기 글루텐 나왔어요. 미끼 운영을 잘못했나 하고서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나오네요. 조금만 더 해보다가요. 또 월척으로 이렇게 반겨줬는데 또 미련을 가지면 욕심이겠죠. 조금만 더 해보다 가겠습니다. 우와. 알갱이. 에이, 알갱이가 남았어요. <laughs> 아이고, 참.
자주는 아니지만 요 좌대 밑에 여기 수초 있는데 파닥거리긴 해요. 산란을 하는 것 같아요. 막 산란할 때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조금 드문드문 할 때, 요때 고기들이 먹이 활동을 할 텐데 안 하네요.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사공 때 손잡이 부러진 거 고치고서 바로 손맛을 봤습니다. 개비를 했는데 입질이 뭐 그닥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조금 하다가 월척을 줬으니까 그 기분 그대로 해서 철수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오, 힘세요. 우와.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빵크입니다. 이야. 아, 어이구, 어이구, 화났어, 화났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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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이구, 화났어. 와, 빵크입니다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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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아, 찌를 쫙 올렸어요. 이제 뭐 포기하려고 했는데 찌가 쫙 올라왔네요. 와, 자, 봅시다. 아, 턱걸이 월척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아, 힘 좋네요. 그래도 월척을 봤다는 그 자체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좀만 더 해보다가 철수해 보겠습니다. 붕어 매수하고요. 자, 잉어 새끼, 붕어 두수. 이야, 놔주려고요. 이야, 이거 좋습니다. 이야, 이렇게 매수했습니다. 아, 와, 아, 알았어, 알았어. 놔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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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줄게. 그만 발바닥 치. 이야, 니 놔주고요.
아, 쓰레기. 아이고, 아이고, 뛰지마, 뛰지마. 놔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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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줄게. 아, 아이고. 와, 이야, 잘 가라. 이제 얘는 잉어입니다, 잉어. 잉어, 이제 놔주겠습니다. 아, 이 좋은 곳에서 재미있게 놀다 갑니다. 근데 아쉬운 점은 쓰레기가 좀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쓰레기를 좀 주워서 갑니다. 거의 뭐 하루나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네 봉다리가 나왔어요. 줍다 줍다가 다 못 주웠어요. 네, 부담돼서, 내가 부담돼서 다 못 줍고 대충 주웠는데 아직도 조금 있어요. 근데 물속에 들어가서까지 뭐 가져오긴 좀 뭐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 좀 가까운 데 있는 것 좀 건지고요. 좀, 너무 많아 가지고 엄두가 안 났어요. 이 정도만 줍고요. 이제 쓰레기를 좀 주워가는 방향으로 하십시오. 아니면은 자기가 가져온 것만 가져가도 저렇게 쓰레기가 없는데, 하여튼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깨끗하긴 한데 그나마 조금 있는 거 주워서 갑니다. 이 좋은 곳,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. 아주. 와, 진짜 이래요. 이렇게 많아요. 진짜 재미있게 이 좋은 곳에서 재미있게 놀다 갑니다.